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다육 옵투사 요거 천냥짜리인데 참 앙증맞고 귀여워서요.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얘는 미리 이렇게 포트에서 흙을 좀 털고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제일 밑에는 씻어 말린 굵은 마사토를 먼저 깔았고, 그 다음에 흙 배합은 배양토 2에 마사토 8이 좋다고 합니다. 제가 알아본 결과. 그래서 이렇게 미리 해놨고요. 시간 관계상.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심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번식 방법은 포기 나누기. 얘 엄마 몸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뺑돌라 이렇게 새끼가 크고 있는데요. 얘들을 떼어서 번식을 시킨다고 합니다. 이것도 수처럼 그렇게 번식시키면 되는 거네요. 수도 지금 열심히 번식시켜서 제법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기회 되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크는 것도 있고 좀 속색이는 것도 있고 그런데요. 아무튼 얘 좀 번식 잘 시키면서 얘도 좀 키워보겠습니다. 얘는 직광보다는 간접광이 잘 크고 좋대요. 그래서 물이 고플 때는 요 잎이 지금 물이 고파갖고 제가 사온 지 한 달은 넘은 것 같은데요. 지금 잎이 엄청 오므러들고 잎이 시들시들해요. 그리고 흙이 완전 말라있고 이럴 때 물을 줘야 된다고 해요. 물 주는 시기가. 그래서 물 주면 또 통통해지겠죠. 수 이파리처럼, 잎처럼 또 말이. <laughs> 그래서 얘도 숫자 좀 늘리려고 열심히 얘도 잘 키워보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천냥짜리 치고는 이렇게 숫자도 좀 있고 그래서 잘 키운 다음에 번식시키는 모습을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요. 정말 건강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도 힘들어하고 화초도 힘들어하고 다 힘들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있다 물을 조금만 주려고 합니다. 여름에는 물을 저면관수 안 주고 물을 조금만 줘야 된다고 해요. 또 화분 크기에 따라서, 화초 크기에 따라서 이제 소주병에 반 잔이나 한 잔 정도? 이 정도면은 반 잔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잎 안 닿게 여기 뿌리 있는 쪽으로 조금만 줘서 뿌리 물을 적실 정도만, 여름에는 또 무름병이 잘 오니까 그렇게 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 웬만하면은 분갈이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얘는 좀 좁아가지고 포트에 있는 거라 해주고 좀 물을 줄 때가 지나서, 한여름이라고도 물을 아예 굶기면 안 되니까요. 굶기면 또 깍지벌레도 생기고 또 말라서 또 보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지금 잎이 정말 너무너무 물이 <laughs> 고파가지고 바짝 오므러들었는데요. 하여튼 다음에 잘 크는 모습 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심어주니까 앙증맞고 더 예쁘네요. 포토에 심어져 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위 너무 너무 더워서요. 찬 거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요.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 요거 옵투사 열심히 잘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날 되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